조직이나 팀에 큰 위기가 닥쳤을 때 다들 모여서 울고만 있거나 어떻게 할지 몰라 우왕좌왕하고 있을 때가 있죠. 오늘은 모두가 무력감에 빠져 있을 때 단 한 사람의 결단력이 어떻게 모든 것을 바꿨는지에 대한 충격적인 썰입니다. 성경 민수기 스물다섯 장을 보면 이스라엘 전체가 전염병으로 죽어나가고 있었어요. 리더들은 모여서 울고만 있었죠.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. 근데 바로 그 순간 한 남자가 대놓고 모두가 보는 앞에서 죄를 짓습니다. 나는 상관없어 하며 선을 넘어버린 거죠. 이걸 본 비느하스라는 제사장이 분노에 차서 창을 들고 그 죄악의 중심을 꿰뚫어버립니다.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. 그 즉시 나라를 덮쳤던 끔찍한 전염병이 멈췄어요. 이게 뭘 말해줄까요? 때로는 백마디의 회의나 눈물보다 문제의 핵심을 꿰뚫는 한 사람의 단호한 실행이 위기를 멈추게 한다는 겁니다. 모두가 방관하거나 슬퍼만 할 때 기꺼이 욕먹을 각오를 하고 총대를 매는 그 한 사람이 조직을 살리는 거죠. 당신의 삶이나 공동체에 퍼지고 있는 전염병은 무엇인가요? 그리고 당신은 눈물만 흘리고 있나요? 아니면 비느하스가 될 준비가 되어 있나요?